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은 엔드타임 68강 계시록 30강입니다. 대환란 기간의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대환란 기간 이전에는 이스라엘과 불가침 조약을 체결한다고 지난 강의 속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대환란 기간 이게 7년이라고 한다면 요 전에 대환란 기간 이제 전에 이제 이스라엘과 불가침 조약을 체결을 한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은 한 이래의 언약을 맺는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적그리스도의 정체와 권세, 그 다음에 대략 하는 일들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적그리스도의 정체. 적그리스도의 정체는 적그리스도를 잘 설명한 부분이 성경 부분이 이제 다니엘서 2장, 7장, 8장, 9장, 10장에서 12장, 그러니까 요 5개 예언. 요거는 우리가 다니엘서를 한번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그걸 살펴보신 분들은 많이 이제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계시록에 있어서는 계시록 13장, 계시록 17장이 이제 적그리스도의 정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다니엘서가 더 많은 정보를 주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등장 시기는 후 로마 제국이 나타난 다음에 이어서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요 엔드타임 강의 1강이 뭐예요? 1강이 뭐냐면은 후 로마 제국. 후 로마 제국은 이 엔타임의 시기를 알 수 있는 시금석이 되기 때문에 요 후 로마 제국 출현을 굉장히 유심히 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얼마나 중요하게 <laughs> 생각했으면 1강에다 놨겠어요. 1강에다가. 알겠죠? 후 로마 제국 열뿔이 나타난 다음에 10개국 연합, 10개국 연합이 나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서 나타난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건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적그리스도는 무저갱에서 올라온다. 이제 무저갱은 이제 간단히 얘기해가지고 이제 지옥 중에서 이렇게 감옥, 그러니까 하나의 일부분이에요. 감옥의 일부분인데 이제 굉장히 밑도 끝도 없는 그런 구덩이, 암흑의 구덩이를 좀 뜻하죠. 여기에 이제 천사들도 많이 이렇게 감금돼 있고 하죠. 무저갱이 함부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딱 이렇게 특별한 경우에 그 하나님의 천사가 그 열쇠를 열었을 때 여기서 이렇게 어떤 존재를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무저갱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이제 마육신한 존재다. 그래서 악령인간이다. 실체는 짐승이다. 짐승. 실체는 짐승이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요 표범을 닮았고 그 발은 그 곰을 닮았고 입은 사자를 닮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짐승이. 그래서 영적 실체가 우리가 짐승이다. 인간의 모습을 띠고 있지만 마육신했다. 그러니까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 하셨잖아요. 성육신 하셨는데 이거를 좀 따라하는 거죠. 마육신, 그 마귀의 그 모든 권세를 가지고 태어난 마귀의 영을 가지고 태어난 그런 악령 인간이다. 요것이 적그리스도의 어떤 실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계시록 17장 7절에서 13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그렇죠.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 요 시방이라는 단어가 지금 쓰면은 지금이죠. 지금. 요게 좀 번역할 때는 이제 시방이라고 썼는데 지금이에요. 지금 없으나, 그러니까 계시록을 이 계시를 받을 때 요한 사도가 계시를 받을 당시에는 없었다는 얘기죠. 장차 앞으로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그러니까 무저갱에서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장차. 그러니까 지금은 그 당시에는 지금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있었을 때, 그때는 이제 무저갱에 있었던 거죠. 그런데 장차 무저갱에서 올라온다. 그렇죠? 지금은 벌써 제가 볼 때는 태어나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주님의 오심이 이렇게 이제 가깝기 때문에 그건 뭐 알 수는 없죠. 아직 태어났는지 인간으로 태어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느낌에는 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야지 마지막 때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징조들을 보잖아요. 징조들 마지막 때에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같은 얘기죠. 위에 여기랑 같은 얘기죠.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리라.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으로 나온다는 거죠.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그렇죠? 일곱 왕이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일곱 왕이 뭐냐면은 그 일곱 제국을 뜻해요. 사단의 어떤 인간 세상에 있어서의 사단의 지배를 받았던 일곱 제국. 그거는 세상에는 많은 제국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과 연관돼 가지고 존재했던 제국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그죠? 지금 있는 거죠. 잠깐만요. 여기 잠시만요. 하나는 있고 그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그렇죠. 이르면 반드시 잠깐 동안 계속하리라. 그렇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쭉 말씀드리면은 이제 그 일곱 머리는 일곱 제국을 뜻해요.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과 같이 함께했던 그 근접해서 이스라엘을 연관을 가졌던 일곱 제국을 뜻하는데, 이집트, 그 다음에 그 아수르 제국, 그 다음에 바벨로니아 그 느부갓네살 왕 그거 다니엘서에서 우리가 많이 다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메대, 페르시아 제국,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헬라 제국, 그렇죠. 그리고 또 뭐예요? 로마 제국이죠. 로마 제국. 잘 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섯은 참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섯은 망했다 그랬잖아요. 그때 사도 바울이 지금 AD 95년에서 96년경에 이렇게 지금 그때 이렇게 이 말씀을 받은 거 쓴 거잖아요. 그 당시에 다섯은 망했다. 그리고 하나는 지금 있다. 다섯 개가 지금 망했잖아요. 헬라 제국까지. 그리고 지금 있는 거 로마 제국이죠. 지금 이게 이제 전 로마 제국이죠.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 있었던 그 나라. 그리고 이제 다른 하나 다른 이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앞으로 나타날 제국이죠. 요게 이제 다니엘서에서 많이 우리가 배웠지만은 후 로마 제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0개국 연합. 이르면 잠시 동안, 그러니까 잠시 동안 좀 있는다죠. 그 다른 데는 또 시기가 이렇게 저기 몇백 년씩 했고, 뭐 신바빌로니아는 뭐 70년 동안 통치했지만, 그 쭉 이렇게 굉장히 그렇죠. 이렇게 그 잠시 동안 있는다. 그리고 또 이제 요거는 여기에서는 이제 제국을 얘기한 거고, 여기는 이제 잘 봐요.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어진 짐승은, 요건 이제 개인으로서의 이제 적그리스도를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적그리스도. 전에 있었다가, 이 존재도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어진 짐승이라는 거예요. 요 개인이. 근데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다니엘서 강의를 들으신 분은 다 지금 <laughs> 무엇을 말하는지 아실 거예요. 요 이제 지금은 없어진 짐승, 아까 얘기한 지금은 무저갱에 있는 그 짐승은 여덟째 왕이다. 요게 이제 제가 쭉 다니엘서 강의 말씀을 드리면서 셀루쿠스 왕조의 여덟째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짐승은 이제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다. 그러니까 일곱 중에 여기 헬라 제국의 프톨레미 왕조라든가 셀루쿠스 왕조라든가 이런 왕조들은 다 헬라 제국 소속이에요. 알겠죠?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요 짐승 적그리스도는 지금 무저갱에 있다. 이렇게 그렇죠? 전에 살았던 존재였다. 요 얘기예요. 알겠죠? 여덟째 왕이었다. 셀루쿠스 그 왕조에서 여덟 번째 왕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존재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다니엘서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죽기 전까지는 일반 인간이었어요. 그냥 회개가 가능한 일반 인간이고 적그리스도라고 할 수는 없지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무저갱에 이제 들어가게 됐어요. 그 존재가. 왜냐면은 하나님이 그냥 사단에게 그냥 내어준 거예요. 하도 그 한 짓이 너무 이제 진짜 하나님 보시기에 이제 진짜 악해가지고 그냥 사단에게 그냥 던져준 거예요. 사단 네 마음대로 그냥 사용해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존재가 이제 사단이 이제 사용해가지고 이제 그 무저갱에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알겠죠? 사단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완전히 그냥 내침받은 그런 존재가 된 거죠. 죽으면서 살아있을 때까지는 그러한 기회가 있었지만 회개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그렇죠. 그런 존재가 됐죠. 내가 보던 열뿔은 짐승에 있었던 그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열 뿔이 이제 열왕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짐승, 적그리스도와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제 그 열 뿔이 이제 앞으로 먼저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10개국 연합, 10개국 연합, 10개국 연합, 이게 곧 후로마 제국을 그 다니엘서 보면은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세 뿔을 먼저 장악을 하고 나머지 일곱 뿔을 복속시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전 3년 기간 동안에 전 3년 기간 동안에는 이 열 뿔을 다 복속을 시킨다. 알겠죠? 복속을 시킴으로써 적그리스도가 여기 이제 수장이 되는 거예요. 수장. 수장이 돼가지고 이 열 뿔들, 열 왕들은 이제 그 짐승에게 모든 이제 권세를 주죠. 자기들의. 그러니까 받들어 모시는 거예요. 저희가 한 뜻을 가지고, 이게 저희가 누구예요? 요게 이제 열 왕들이죠. 열 왕. 열 왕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러니까 모든 짐승에게 충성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가지고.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이제 그 후로마 제국이 나타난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요 전 3년 반 기간 동안에, 전 3년 반 기간 동안에 열 뿔을 완전히 복속을 시킨다. 적그리스도가. 요건 다 알고, 오늘은 좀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기 요거를, 요 짐승 적그리스도가 어떤 존재인지 계시록 17장에서는 그 예전에 살았던 존재, 있었던 존재라고 그랬고, 지금은 그 요거 계시록을 쓰는 당시 얘는 없던 존재인데 앞으로 나타나 가지고 이제 잠시 동안 어떤 그 존재한다. 이 존재가 여덟째 왕인데 그거는 셀루쿠스 그 왕조라고 제가 그 왕조의 여덟 번째 왕, 요거를 설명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요 열뿔 열왕들은 앞으로 이제 또 나타날 존재들이죠. 같이. 그래가지고 짐승과 같이 세상을 이제 통치하죠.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의 권세는 사단으로부터 주어지는 권세예요. 계시록 13장. 사단이 이제 적그리스도한테 모든 권세를 다 주기 때문에, 그렇죠. 42개월 동안 활동해요. 요게 후 3년 활동, 이게 핵심 활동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후 3년 반이 후 3년 반이 이제 적그리스도 제국이죠. 그렇죠? 전 3년 반은 뭐예요? 전 3년 반은 열부를 장악하는 시기예요. 장악. 그렇죠. 요 중간에 세계 장악 전쟁을 벌이죠. 알겠죠? 여섯 단 나팔 그때 부러진 이후에 요때 예루살렘 이스라엘도 전쟁에서 패하게 되죠. 요거를 좀, 그러니까 요거까지 이해를 하셨으면은 이제 다 이제 전체적인 이제 그 마지막 때에 대한 왁구를 이런 그 뭐라 프레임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이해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두 증인을 전 3년 반이 끝나는 시점에서 죽인다. 적그리스도가 여기 예루살렘 점령 전쟁에 있어서 두 증인은 전 3년 반 동안 활동하잖아요. 여기 전 3년 반 활동한 다음에 1260일을 활동한 다음에 그날 이제 다 끝마친 날 이제 짐승에 의해 가지고 적그리스도에 의해 가지고 죽게 된다. 그리고 죽임을 하지만은 요 두 증인은 이제 부활해 가지고 하늘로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계시록 이러한 그 마귀의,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권세에 대한 부분은 요한계시록 13장 3절에서 9절 부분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대략 이제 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잠시만요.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가 한번 좀 테러를 당한다. 짐승, 적그리스도. 적그리스도가 이제 테러를 당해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그 칼에 찔려가지고 죽으려고 하는 지경에까지 한번 이른다. 이런 말씀을, 요거는 이제 그 다음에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은 좀 권세 부분을 초점을 두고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용이, 사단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요 부분이요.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오늘 강의에서. 그러니까 짐승 적그리스도에게 권세를 주기 때문에 이제 요 그 적그리스도가 처음에 그 미약한 존재지만은 아주 강력하게 이제 그 자신의 때에 이제 부상하게 된다, 이 얘기예요. 알겠죠? 용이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아니, 그러니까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그러니까 사단으로부터 짐승이 이제 그 사단이 줄 수 있는 모든 권세를, 그러니까 짐승이 뭐예요? 사단, 용의 아들 아니에요. 어? 양, 그 마귀의 아들, 사탄의 아들이잖아요. 불법의 아들 모든 권세를 주기 때문에 그 이제 이길 자가 없다 이 소리예요. 이때 마지막 때, 특히 후 3년 반 때, 예? 이때 이제 예, 그렇다. 그래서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 하는 입을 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한다 이 얘기죠. 또 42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그래서 요 적그리스도의 그 때는 42개월이다. 1260일, 연도로 치면은 3년 반. 그렇죠. 그리고 다니엘서 표현으로는 한 때, 두 때, 반 때. 그렇죠. 요게 3년 반 아니에요. 한 때가 1년, 두 때가 2년, 반 때가 6개월, 3년 반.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되, 그러니까 모욕하다 이 소리예요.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더라. 그렇죠. 아주 이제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신이 예전에 또 그 무저갱에서도 또 있었고 아주 그렇죠. 이러니까 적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그러니까 성도들을 그냥 싹 그냥 죽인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용의 사단의 권세를 받았다 이 소리예요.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그러니까 전 세계를, 글로벌 전 세계를 통치할 수 있는 권세를 받았다. 용으로부터, 사단으로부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렇죠. 다 경배하게 되죠. 그때는 후 3년 반, 요 42개월 동안은 경배하지 않으면 다 죽이고, 알겠죠? 이런 시대가 곧 온다는 사실을 이렇게 인식을 하고 계셔야 돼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는 자는 사로잡힐 것이요. 그러니까 막 사로잡는다는 거죠. 성도들을, 사람들을. 칼로 죽이는 자는 자기도 마땅히 칼에 죽으리니. 그러니까 칼로 죽인다 이 소리잖아요. 총으로 쏘고 칼로 죽이고, 요 칼은 모든 걸 다 이제 죽이는 걸 다 이제 대유하는 거죠. 대유. 그러니까 대표해가지고 비유한다. 그래서 칼, 진짜 칼일 수도 있고 총과 각종 흉기를 다 대유하는 거죠. 칼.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잠시 성도들은 이러한 고난을 받을 수 있으나 결국 승리하는 승리자이기 때문에 이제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견뎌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 로마 제국의 이제 수장이 돼요. 후 로마 제국의 수장이 된다. 적그리스도가 두중인도 죽이고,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는 두 가지 사상을 이렇게 적그리스도를 뒷받침해요. 하나는 이슬람 메흐디 사상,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슬람은 메흐디, 이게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슬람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 이것을 이제 업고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로마 제국 계승 사상을 거기 있는 황제 계승 사상을 가지고 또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요 적그리스도는 요 두 가지 사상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슬람 메흐디 사상으로 자기가 메시아라 그리고 또 로마 제국의 계승, 자기가 로마 제국의 황제라고 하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요 지중해 10개국 연합, 그 10개국 연합을 다 자기의 수하로 둔다. 이 존재는 시리아, 이라크 지역, 그 지역에서 그리고 바벨론에 자신의 그 왕좌, 그 수도를 이렇게 설치하고 여기서 나타나게 된다. 자기 지금 뭐 어떻게 여기 꼭 여기 지금 살고 있다고 할 수는 또 이렇게 저기 또 외국에서 뭐 유학을 하거나 서방 세계에서 그럴 수도 있죠. 알겠죠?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한 14년 동안인가 로마에 인질로 이렇게 잡혀 있으면서 로마에서 여러 가지 문물을 또 배우고 이랬듯이 또 이렇게 서방 세계에서 공부를 이렇게 한 존재일 수도 있어요. 적그리스도가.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어떤 작은, 처음에는 작은 뿔이라고 그러잖아요. 작은 뿔. 작은 뿔. 처음에는 미약한 존재였지만 모든 여기를 장악하고 결국 그 10개국을 장악하고 또 전 세계를 또 장악을 한다. 그거는 사단이 그 권세를 주었기 때문이다. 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의 제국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건 다 알 거예요. 후 3년 기간 동안이 적그리스도 제국이다. 알겠죠? 대환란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한 적그리스도 제국. 그렇죠. 이게 평상시 같으면은 이게 저기잖아요. 이렇게 전 세계를 이렇게 장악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장악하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대환란 기간 동안에 막 각종 지금 제1 패권국이 어디예요? 미국 아니에요? 그 다음에 제2 패권국이 지금 중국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후로마 제국이 이렇게 있을 텐데, 지중해 지역에 요 두 나라가 이제 두 번째 인 가운데 두 번째 인이 떼어지면서 두 번 싸우게 되잖아요. 예? 나라가 나라가. 그래서 여기 또 크게 이제 약화가 되고, 여기 일본도 일본, 인도, 호주, 인도 태평양 이렇게 연합군 이렇게 한다면은 이렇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후로마 제국을 이렇게 흡수하면서 세계 제국을 이렇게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적그리스도가. 그래서 이제 우상 경배 체제, 통제 경제 체제는 다 말씀드렸었던 거예요. 그래서 후 3년 반의 활동은 42개월 동안 권세를 갖게 되는데, 이거는 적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낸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3년 반의 공생애를 가졌다고 이렇게 학자들이 이렇게 요즘 이제 말씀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전에는 좀 통설이 3년 공생애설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많이 3년 반, 3년 반 이렇게 활동하신 걸로 많은 학자들이, 이제 소장학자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42개월을 후 3년 반 이렇게 하나님이 활동하도록 그냥 허락을 한 거는 여기 이제 적그리스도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에 대한 학살을 자행을 한다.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적그리스도 제국을 이제 건설을 한다. 적그리스도가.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 결어를 말씀드리면, 이제 사단으로부터 사단의 모든 권세를 부여받은 존재다. 사단의 아들이고 불법의 아들이다. 이게 적그리스도의 어떤 실체다. 실체가 이제 사단의 아들이다. 불법의 아들이다. 이 존재는 전에 살았던 일반 인간이었는데 너무 악한 행동을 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냥 사단에게 그냥 준 존재다. 야, 너 그냥 가지고 써라. 응? 마음대로 사용하든지 해라 해가지고 무저갱에 이제 갇히게 됐었고, 여기서 이제 그 때가 되면은 이제 마지막 때 나와가지고 적그리스도로서 이제 짐승으로서 이 영체 본질적 실체가 짐승이다. 인간이 아니다. 이때부터는.
적그리스도 체제에 반항하는 세력, 성도들에 대한 무차별적 학살이 있다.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단 숭배 세력이 더 이제 자신들의 정체를 드러낼 거예요. 지금은 이제 그 세계 정부 세력까지만 정체를 드러냈어요. 지금까지는 이제 글로벌 세력들이. 근데 이제 이렇게 모두 다 그 적그리스도 체제를 이루는 그러한 적그리스도의 <laughs> 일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적그리스도의 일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똘마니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적그리스도 체제를 이들이 이제 그 주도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그 성도들이 이제는 학살을 당하는 거는 하나님의 그 알곡에 대한 그런 이제 그 선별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인내와 주님께서 이제 인내와 믿음을 가지라고 이렇게 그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된 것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